안녕하세요. 오늘 목소리 공개를 처음 하게 된 나호랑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콘텐츠 생각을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본인의 젬그랩에다가 쓰면은 아주 좋은 활약을 보일, 보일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목소리 공개하면서 영상 찍는 거 처음이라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Let's go! 오케이, 자 이제 아 잠깐만요. 자 이제 매칭이 됐거든요.
Gets kick.
오케이, 어 상대방이 좀 어려운 상대가 걸린 것 같은데 제가 또 피자 그거 주고 보니 영스킨 샀죠. 예, 놀랍게도 저는 무과금입니다. 예, 이래서 실력이 안 는다고. 일단 바로 오케이, 바로 더블 킬. 자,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아 그리고 방금 전 말 반말한 거 아닙니다. 자, 지금 바로 가지 써주면서 미스터 P 잡아주고요. 오케이! 바로 궁 쓰고 두두두두두두두 잡아주고. 와와와 이번? 어 잠깐만. 아, 와, 여러분들, 이래서 제가 브롤스타즈 초보입니다. 예, 처음에는 브롤스타즈 초보지만 나중에는 분명히 고수가 될 겁니다. 왜냐, 지금 삼만 점을 거의 다가, 다가고 있기 때문에. 오케이 오케이, 말하고 컷. 상대방 이겨줬죠? 이거 이겼죠, 여러분들? 오케이, 이겨주고요. 바로, 오! 맞죠? 서즈 바로 칭찬해주고. 나이스. 바로 스타드롭 아. 자, 바로 두 번째 판 준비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사실 예전에도 이런 동영상 올린 적이 있긴 하지만 그때 당시엔 대사가 너무 틀려가지고 그리고 헷갈려가지고 제가 지금도 좀 많이 헷갈려 하는데 예전에는 진짜 그냥 아예 대사를 못하고 망쳐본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
그리고 이거 끝나고 쇼츠 영상도 촬영하고 또 쇼츠 영상 하려면은 저 게임 또 한 판 또 돌릴 거거든요. 왜냐, 그거는 이제 따로 쇼츠 영상에 올릴 거라. 오케이. 저는 브롤스타즈를 못해요. 근데 아, 그리고 가장 안 좋은 브롤러는 마스터 찍기로 뭐 해야 되는데 이거 언제 하죠? 왜냐하면은 지금 제가 이걸 마스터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. 제 최대 티어는 골드고 지금 따로 경쟁전을 안 해가지고 지금은 브론즈지만 예전에는 경쟁전을 그나마 했어도 골드였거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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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제, 가제 썼으면 되는데 그걸 생각 못했네. 아, 아! 오케이. 지금 제가 좀 지고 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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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살았어요. 와, 다음 영상은 바이런 올려야겠는데? 아, 방금 전 말도 반말 아닙니다. 아, 이번 판 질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지금 현재 상대방 지금 이제 좀 니타 체력 그래서 도망가고 있는. 아, 잠깐, 가젯이 없다. 괜찮아요. 제가 너무 못했거든요. 그럴 수도 있죠. 제가 너무 못했으니까. 제가 애초에 잘했으면 돼요. 제가 너무 못한 거, 불을 쳐본 거 저는 아무런 적이 없어요. 왜냐? 못하니까. 그렇다고 악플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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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케이! 한 판에 또 이겼습니다. 오케이! 어, 잠깐만요. 여기서 이제 브롤패스 보상 깔게요. 어? 오케이! 이제 스파이크도 잠금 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판 더 갈게요. 아, 시작됐고. 어차피 쇼츠로 한 판 더 돌려야 돼서. 상대방 지금 클래시 샌디 엠즈 나왔습니다.
자, 오케이, 일단 오케이! 와, 제가 유튜브 앞으로 많이 해야겠는데요? 유튜브 할 때만 제 실력이 갑자기 늘어나요. 바로 일단 바로 도망가고. 자, 그리고 이따 오늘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업로드하고 쇼츠 그 보니 영상 또 업로드하고 한 판 더 올려서, 그리고 닌텐도 영상을 지-, 저번에 업로드했는데 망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 영상도 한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. 오케이. 제가 요즘 왜 업로드를 안 했냐면, 뭐랄까, 갑자기 제가 유튜브에 질려버렸어요. 많은 분들 걱정하셨을 텐데 죄송합니다. 바로 궁 쓰고, 오케이! 오케이, 아! 아! 잠깐만, 큰일 났다. 죄송합니다. 이게 제가 지금 본 실력입니다. 오케이. 상대방 지금 리코로 올렸고요. 와, 지금 계속 지고 있는데, 아, 진 게 아니구나. 계속 트로피 뺏겼다가 막 하고 있는데, 저 숨을겠습니다. 어, 엠지가 저 찾으러 오지만. 오케이! 최초로, 아, 최초래. 삼 연승을 했고요. 제가 또 그리프도 키우고 키트도 얻어가지고 그것도 해야 되고. 네, 오늘 좀 바쁘네요. 자, 이따가, 이따가가 아니고 이 영상을 업로드 하고 또 쇼츠 영상 또 찍고, 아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니 젬그랩에서 에서 리뷰를 해봤는데 사기다 안 사기다? 사기다. 네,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이, 이 영상을 올리고 영상들을 무더기로 올릴 거거든요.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 여기서 끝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